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2024년 12월 24일에 새롭게 출시 예정인 신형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LX3 모델에 대해 안내드릴까 합니다. 전세대 대비 가격, 등급, 옵션 등 어떤 변화가 이루어졌는지 알기 쉽게 설명해드렸으니 오늘 영상 꼭 잘 참고하시어 불필요한 트림과 옵션을 제하고 여러분들에게 딱 알맞는 스펙으로 하여금 현명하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길 바라며 바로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팰리세이드는 포지션 자체가 독보적인 모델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겐 호의적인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국산차에서 9인승 차량은 기아의 카니발밖에 없었더라면 이번 신형 팰리세이드가 9인승 모델을 출시하게 되면서 많은 예비 오너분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된과 동시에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선까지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잡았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을 살펴보면 기존 팰리세이드 모델의 수직 DRL을 유지하면서도 더 커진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으로 더 웅장한 느낌을 주었고, 측면부 디자인은 차량 끝에서 바퀴 중심까지의 거리를 기존 모델보다 짧게 하고 휠베이스와 rear overhang을 길게 디자인함으로써 차량을 좀 더 길게 보이게끔 설계하였습니다. 후면부 또한 전면부 램프와 비슷한 구조인 수직적 구조의 디자인으로 단단하고 웅장한 모습을 띠고 있고요. 실내 공간은 주거 공간을 테마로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최대한 내 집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 수평적 레이아웃을 구현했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사진상으로만 봤을 땐 잘 모르겠고 실제로 타봐야지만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신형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은 7인승과 9인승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출시가 되며 시트 배열은 7인승의 경우 223, 9인승의 경우 333 이렇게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차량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팰리세이드 가솔린 모델이 원래는 3.8 엔진을 썼었는데 이번 신형 팰리세이드는 2.5 엔진 터보를 쓴다고 합니다. 차량 트림은 익스클루시브, 프레스티지, 캘리그래피 이렇게 세 가지 트림으로 나뉠 수 있고, 이전 세대의 경우 익스클루시브와 프레스티지 중간에 르블랑이라는 가성비 트림이 존재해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지만 이번 신형엔 르블랑 트림이 빠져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차량가는 4,516만원이 책정되었고 이전 세대 익스클루시브보다 차량 가격이 620만원 올랐습니다. 차량가 상승이 이루어진 만큼 옵션도 추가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내비게이션을 기반으로 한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 안전하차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 이렇게 기본으로 더 들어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기존 팰리세이드는 컴포트 1 89만원, 컨비니언스 79만원 각각 조합에서 옵션 선택이 가능했더라면 이번 신형의 경우 이 두 옵션을 하나로 묶어서 컴포트라는 옵션으로 140만원짜리로 만들었습니다. 쉽게 말해 옵션 두 개를 하나로 묶고 28만원을 깎아줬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프레스티지 등급의 경우 5,099만원이 책정되었고 이전 세대 대비 차량가 475만원이 올라갔는데요. 이전 세대의 르블랑 트림이랑 신형 프레스티지 trim이랑 똑같다는 부분에서 현재 많은 소비자분들에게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기존 르블랑 trim이 4,198만원이었는데 사양이 현재 신형 프레스티지 등급과 동일한 상황 속에 차량 가격이 오히려 900만원이 올랐다라는 점은 현대 측에서 욕을 먹어도 싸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프레스티지 trim에서 추가 옵션이었던 현대 스마트 센스 1 79만원짜리 옵션을 기본 옵션으로 넣어주긴 했는데 이걸로 위안을 삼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기존 프레스티지 trim에선 크렐 사운드 옵션을 따로 추가로 넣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플래티넘이라는 180만원짜리 옵션을 넣어야지만 사운드 옵션까지 같이 넣을 수 있습니다. 대신 사운드는 크렐 사운드가 아니라 보스 사운드로 바뀌었고요. 가장 상위 trim인 캘리그래피 trim 살펴보겠습니다. 차량가 5,794만원이 책정되었고 기존 모델 대비 690만원이 올라갔습니다. 추가된 옵션은 무엇일까요? 일단 기존엔 ambient mood lamp만 들어갔었더라면 이번 신형엔 주행 모드가 연동된 ambient mood lamp가 탑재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운전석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고 보스 사운드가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또 추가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라이프스타일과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인데 차체가 크면 승차감이 떨어진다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추가하게 된다면 승차감에 대한 단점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옵션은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다음으로는 9인승 모델에 대해 살펴볼까 합니다. 이전 세대인 9인승 모델이 없었던 관계로 7, 8인승과 가격 비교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클루시브 trim이 4,383만원으로 전세대 대비 487만원이 올랐고 프레스티지 trim이 4,936만원, 캘리그래피 trim이 5,586만원으로 전세대 대비 480만원 올랐습니다. 기본 옵션은 인승과 관계없이 모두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LX3 모델에 대한 전반적인 차량 제원, 가격 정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신형 팰리세이드 가솔린 모델은 25년 1분기부터 판매를 할 예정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2분기부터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저희 오토파이낸셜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LX3 모델을 리스 혹은 장기 렌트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고 합리적인 차량 진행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